이마는 트와이스 초기 사진을 보니 적당한 이마인데 지금 사진은 이마가 약간 넓은 이마입니다. 넓은 둥근 이마는 이혼수가 강한 편에 속합니다. 하지만 토끼 치아이고 코도 적당하고 눈도 토끼 눈이고 하여 이혼수가 많이 반감은 될 수 있습니다. 서른 중반 이후로 결혼하면 결혼운이 무난하고 배우자 복이 좋은 상입니다. 둥근 이마 이외에는 인중이 우물인중이라서 결혼운이 조금 안 좋지만 전체적으로 토끼상에 해당하여 늦게만 결혼하면 결혼운이 좋고 배우자 복이 좋은 관상입니다. 그리고 이마가 미세하게 뒤로 누운 이마라서 고집이 강한 편에 속하여 결혼하면 배우자를 꼼짝 못하게 하는 그런 기질은 있습니다. 미간은 적당하고 눈썹은 연하고 길어서 냉철하고 현명한 상입니다. 겉모습은 온순하고 순진하고 조용할 것 같지만 속으로는 불같은 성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웬만한 사람은 상대하기 힘든 성격입니다. 다혈질 기질도 있고 욱하는 성질도 있습니다. 태양을 품은 토끼상에 속합니다. 무서운 토끼상입니다. 눈썹 속에 작은 점이 있습니다. 저 점은 자식복이 좋은 점입니다. 자식복이 좋은 여자는 결혼하고 안하고 상관없이 무조건 자식을 낳고 살아가는 것이 좋습니다. 자식복이 좋으면 노년운이 좋습니다. 나연은 자식에게 효도받는 관상에 속합니다. 반대로 자식복이 안 좋은 사람은 자식을 안 낳고 살아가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자식복이 안 좋은 사람이 자식을 낳으면 그 자식으로 인하여 온갖 근심 걱정이 다 생깁니다. 자식이 없어서 비록 노년운이 외로울 수는 있겠지만 자식으로부터 오는 정신적 스트레스를 겪는 것보다는 외로운 것이 훨씬 낫습니다. 그리고 자식복이 안 좋은 사람은 입양을 해도 자식복이 안 좋으니 자식복이 안 좋은 사람이 입양을 안 하는 것이 좋습니다. 나연이 눈은 토끼 눈에 속하여 명랑하고 사랑스러운 성격입니다. 비록 배우자에게는 불같은 성격으로 보일 수 있겠지만 일반 사람들에게는 사랑을 받는 눈입니다. 친근하고 사교성과 사회성이 좋은 눈입니다. 코는 직선코이면서 부드럽고 아담하여 좋은 코입니다. 인생이 순탄하고 재복이 좋은 코입니다. 인중은 우물인중에 속하여 이성운이 강한 상입니다. 연예인이기 때문에 우물인중이 직업운에는 득이 되지만 항상 이성을 조심하는 것이 좋습니다. 입술은 아래로 도톰하여 인복이 좋은 입술인데 아래 입술이 윗입술보다 더 도톰합니다. 저런 입술은 부부 마찰이 있기 때문에 결혼은 최대한 늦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늦게만 결혼하면 결혼운이 무난합니다. 치아는 토끼 치아라서 성격이 명랑하고 사교성이 좋고 사회성이 좋은 치아입니다. 토끼 치아나 대문치아는 성격이 대범하고 성숙합니다. 대범하다는 것은 대인 공포증이나 무대 공포증이 없다는 말이고 무서움은 많습니다. 나연은 입이 큰 편에 속합니다. 남자나 여자나 입이 크면 인생이 평탄하게 흘러갑니다. 입이 큰 사람들이 입이 작은 사람들보다는 인복이 좋은 편입니다.
크게 웃을 때 잇몸이 보이는 형태인데 씀씀이는 큰 편이고 사회성은 좋은 편입니다. 제복이 좋아서 씀씀이가 커도 상관이 없습니다. 턱은 갸름하여 노년 말년운이 좋은 상이고 도톰하여 재복과 직업운이 좋고 자식복이 좋은 상입니다. 앞턱이 도톰하여 자식복이 좋습니다. 단 귀밑턱이 각진턱이면 자식복이 반감되는 경우는 생깁니다. 나연은 턱이 갸름하여 각진턱이 아닙니다. 그럼 남편은 각진턱이고 부인은 갸름한 턱이면 어찌 되냐면 그때는 자식과 엄마는 사이가 좋고 아버지와 자식은 사이가 별로 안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경우는 중요한 이유로 남편이 부인에게 고분고분하면 자식복이 무난해질 수는 있습니다. 나연의 볼과 광대는 복슬한 상에 속하여 사람들에게 인기와 사랑을 받는 상이고 귀는 칼귀와 부처귀의 중간귀인데 돼지귀의 형태도 약간 있기 때문에 돼지귀로 봐도 무난합니다. 재복과 직업운이 좋은 귀입니다. 일반인들에게는 돼지귀가 귀한 귀입니다. 재복이 좋은 귀에 속하여 일반인들에게는 돼지귀가 잘 없지만 사업가나 연예인들에게는 돼지귀가 많은 편입니다. 연예인들에게 돼지귀가 많아서 흔한 귀로 착각할 수 있는데 돼지귀는 아주 귀한 귀입니다. 일반인들에게는 보기 힘든 귀입니다. 나연은 전체적으로 태양을 품은 토끼상에 속하여 인복이 좋은 관상입니다.
Nothing you say makes it better.